케이팝 한 케이팝 데몬 헌트엑스 데몬 그 한정판 라면이 나왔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할 건데, 그래서 이제 헌트엑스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세운 헌트의 컵라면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있죠? 그래서 미라, 루미, 조이가 있습니다. 알아, 얍! 이제 이걸 뜯어드리겠습니다. 이거 혹시 주, 혹시 주인공 아시는 분들께서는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아 근데 이, 자 누구일까요? 루미, 루미입니다. 루미. 엔 조이, 조이입니다. 조이. 미라, 루미 똑같은 거 나왔네요. 루미, 이거는 루미, 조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왔고요. 이제 캐혼문을 없애버린 바드보이, 진우, 엘비, 로맨스, 베이비, 미스테리입니다. 어머, 어머, 이거 엄청 보여드리고 싶진, 보세요. 이렇게 단체로 되어 있네요. 얘는 단체 사진을 찍었네요. 얘네들은 단체 사진. 또한 <gasps> 어, 진우를 좋아한다면 댓글을. 짜잔, 또 단체 사진 나왔네요. 어, 또 단체 사진 나왔어. 단체 사진. 모든 개방 끝났고요. 이제 대망의 대망의 기부실 딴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딴딴 따다단. 조심 조심 조심. 제발. 어, 총 네 장이 들어가 있네요. 어, 제발 하나씩 하나씩 뜯어볼게요. 어머, 주야, 미라와 루미가 나왔네요. 짠! 또 여기서 또 나왔어요. 헌트엑스. 미라가 나왔어, 미라. 이제 마지막 두 개가 남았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이요. 안녕.